칠월 이십구일 수요일 새벽 예배 설교 본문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은 성숙한 신앙을 원합니다. 비록 예수님처럼은 못 살아도 그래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바람은 누구나 꿈꾸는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다윗처럼 모세처럼 바울처럼 엘리야처럼 살고 싶다고 노래를 지어 부르기도 하고 닮고 싶은 성경의 인물의 이름으로 자신의 이름이나 가족들의 이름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질문입니다. 질문. 성숙한 신앙은 성숙한 질문과 해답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을 위해서는 반드시 성숙한 질문과 해답이 필수 자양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성숙한 질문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본질적이고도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질문인 것입니다. 그런 성숙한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는 수박의 겉이 아니라 수박의 속을 맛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메마른 땅이 아니라 메마른 땅 속 깊은 곳에 있는 수맥에 다 생수를 끌어 마시는 삶이 바로 성숙한 질문을 통해 누리게 되는 성숙한 신앙인 것입니다. 그런 성숙한 질문들을 통해 우리의 인생은 진정한 성숙과 겸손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시작도 그런 성숙한 질문, 바로 근본적인 질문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그러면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그렇다면 육신상으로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일생은 무엇을 얻기 위한 삶이었을까요? 부귀 영화를 얻는 것이었을까요? 행복한 삶이었을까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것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은 무엇을 얻기 위해 그렇게 삶을 살았을까요? 그리고 또한 아브라함은 자신의 삶을 통해 결국 무엇을 얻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예쁜 아내 사라였을까요? 아니면 느지막이 얻은 아들 이삭이었을까요? 아니면 열국의 아버지라는 명예로운 호칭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원했던 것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것은 아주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대답을 해드리기 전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고 싶어 하셨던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잠시 눈을 감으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고 싶어 하셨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예쁜 아내였을까요? 착한 아들, 딸들이었을까요? 아니면 남부럽지 않은 지혜와 명예와 권세와 물질을 주시고 싶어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려고 계획하셨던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그런 육신의 자랑, 안목의 자랑, 이 생의 자랑이 아니라 바로 믿음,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부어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럼 어떤 믿음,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을 부어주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 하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게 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믿음의 조상이라는 정말 귀한 호칭을 영원토록 받고 누리는 영광을 지금도 누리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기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믿음입니다. 그럼 어떤 믿음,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시려고 이천 년 전에 바울을 통해 이 본문을 저와 여러분을 위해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자에게 오늘 그 믿음을 부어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먼저 믿음을 부어주시고 그 믿음을 더욱 굳세게 그리고 견고하게 해주시기 위해 의롭다고, 의로운 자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절 말씀입니다. 만일, 만약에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그렇게 되었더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자기 행위, 즉 자신의 노력이나 선행이나 자신의 공로로 의로운 자라는 호칭을 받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다면 그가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전혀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의 삶을 보면 믿음 없는 삶을 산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가 결정하는 것들과 행동하는 것들을 보면 의로운 사람은커녕 불의한 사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 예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를 이용한 부끄러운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책임져 주시겠다고 누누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자신의 믿음 없음을 낱낱이 드러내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찌 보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더 성숙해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여기서 성경이란 무엇을 말씀합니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뜻과 함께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뜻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한 첫 단추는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곧 믿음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그리고 맺어가는, 그리고 지속해가는 첫 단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첫 단추가 잘 끼워져 계십니까? 그런데 그 첫 단추는 한 번 끼우면 영원토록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아침이면 옷을 입으며 단추를 끼우듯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성령님의 조명으로 끼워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끼워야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매 순간마다 닥치는 모든 현실 앞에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순간에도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당신을 신뢰합니다. 라는 고백을 끊임없이 올려드리십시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단추가 풀러지지 않게 하고 믿음의 단추를 끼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믿음으로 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께서 목적지까지 신실하게 안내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노동자에게 품삯은 당연한 보상이고 정당한 대가이기에 특별히 감사할 일이 아닙니다. 마땅히 받아야 할 몫이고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기 힘으로 일을 해서 먹고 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은혜가 뭔지를 모릅니다. 은혜로 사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내가 살아온 인생 전체가 온통 은혜 덩어리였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체로 존재하기 위해서 내 자신이 노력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살아 숨을 쉬며 온 우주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만 깨달아도 우린 온통 빚만 지고 살아온 인생임을 절절히 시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빚, 은혜의 빚, 섬김의 빚, 긍휼의 빚, 용납의 빚, 그 갚을 수 없는 빚으로 지금의 내가 존귀하게 빚어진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철이 든 모습입니다. 그런데 죽는 순간까지 철없이 철부지처럼 살다가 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럼 지금은 어느 때입니까? 바로 철 들어야 할 때입니다. 철부지의 삶을 청산하고 남은 인생을 빚 갚는 심정으로 살아야 할 때입니다. 그럼 빚 갚는 삶이란 어떤 삶입니까? 오 절부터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을 아니할지라도 라는 말의 의미는 무의도식한다는 말이 아니고 남을 섬긴 일도 없는, 그리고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을 말합니다. 거기에다가 추가해서 경건하지 아니한 자라는 뜻은 불경건한 자, 즉 죄인을 말합니다. 그런 죄인들도 의로운 자가 되게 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런 죄인도 의로운 자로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극악무도한 죄를 짓고 예수님의 오른편에 매달렸던 죄인까지도 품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말은 그런 은혜를 받으면 바뀌는 것이 기적이 아니고 바뀌지 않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깨달은 자는 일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 안에서 헌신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은혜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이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은혜이고 축복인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영광이고 은혜이고 특권인 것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늘 더 섬길 것이 없나 하고 주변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켜야만 마지 못해 일을 하는 인생을 졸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섬기면서도 오히려 감사와 감격이 차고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올 때에도 그냥 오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필요한 것을, 쓸 것을, 먹을 것을 들고 오고 그렇게 무거운 손으로 왔다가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은혜 충만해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그 해답이 바로 육 절부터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한 것이 없이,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다윗이 말했다는 것은 어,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칠 절 팔 절 말씀인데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죄 없다, 너는 죄 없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사람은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범죄 기록, 전과 기록이 깨끗이 지워지고 지은 죄가, 모든 죄가 말끔히 씻겨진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인의 재판관이시며 심판주이신 하나님께 그 죄를 모조리 청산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이 은혜의 덩어리였음을 고백하며 날마다 그 감격과 감사 속에 사는 사람들의 이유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시작을 성숙한 신앙생활은 성숙한 질문과 해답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일생은 무엇을 얻기 위한 삶이었을까요? 라는 질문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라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얻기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얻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나는 지금 예수님 때문에 무엇을 잃고 있나? 나는 지금 예수님 때문에 무엇을 잃고 있나? 를 정직하게 생각해 보시면 되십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예수님 때문에 잃고 있고 손해보고 있는 것들을 재료로 사용하셔서 여러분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존귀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빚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전혀 받을 자격이 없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안겨주시기 위해 먼지만큼도 믿음이 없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믿겠다는 말, 그 말 한마디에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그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고 화가 복이 되게 해주셨으며 결국에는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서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가장 큰 축복은 사라도 이삭도 수많은 자손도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라도 이삭도 별과 같이 셀 수 없는 후손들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의 부산물인 것뿐입니다. 부산물, 부산물인 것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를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 오는 모든 부산물도 넉넉히 받아 누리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자식, 배우자, 부모님, 성공, 성취, 물질 그런 것들이 축복이라고 생각하지만 축복 중에 축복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한 당신을 향한 믿음임을 굳게 믿습니다.
죄인도 의인이 되게 해주신다는 믿음, 죄인도 용납하시고 품어주신다는 믿음, 그 사랑이 영원하다는 믿음, 그런 당신을 향한 믿음 때문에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가슴 벅찬 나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을 얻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임을 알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놀라운 믿음으로 오늘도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가고 있는 허무한 인생들을 위해 그 믿음의 씨앗을 눈물과 기도와 기대함으로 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